어? 아, 뭐야 이거! 나 이거야? 나 이거냐고! 아니 뭐야 이거! 늑대 가죽, 호랑이 가죽 벗겨갖고 입고 이러고 그거 멋있는 거 잔뜩 있었는데. 아 진짜 야, 디트 하지도 않은 사람들 진짜 이거 투표 다 한 거 아니냐? 무슨 벨 만들라고? 아 진짜. 와, 망치 타코야키야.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. 와, 나 진짜. 아니 뭐야 이게. 아, 저탱이 어떡할 거야 저거. 남자가 진짜 저시 여자보다 더 커. 저시 더 크다고 저거 어떡할 건데 저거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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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마른 오징어 청양마요. 야, 이거 누가 만드셨어요? 아 진짜 너무하시네. 아, 저 이런 계급계로 가기 싫어요 저. 아, 왜 내가 사랑하는 디트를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? 아, 이거 하고 다니면 나한테 맨날 나 니네 여름에 나시티 입으라 그럴 거 아니야. 반바지 입고 슬리퍼 신고. 맞아 아니야. 67% 중에 내가 봤을 때 60%는 디트 유적 아니다. 인정? 타클래스다 이거. 자기네 기쁨 좀 만들라고. 야, 이걸 좀. 야, 너무.